안녕하십니까, 사활바둑의 문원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는 사활 문제 세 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문제는 흑 두 점이 환격으로 잡혀 있습니다. 백이 아래쪽에서 집 모양을 만들지 못하도록 방해를 해야 될 텐데 어디가 진짜 급소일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이제 호구 치면 막아서 젖히면 집을 만들 수가 있어요. 바깥쪽에 공배가 하나 남아있기 때문에 아쉽게도 백이 살았습니다. 흑 입장에서는 조금 더 과감한 작전이 이제 필요하겠고요. 이렇게 이제 치중가는 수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치중가는 수법에 이 문제의 힌트가 있습니다. 여길 치중 가서 백이 입구자 두면 밀고 젖힐 때 이제 끊어가면 이제 단수를 쳐서 이렇게 살겠다는 뜻이죠. 네, 석점은 어차피 들어가서 잡히더라도 다음에 공격 수단이 없기 때문에 안 됩니다. 네, 치중 가서 입구자 뒀을 때 이 장면에서 흑이 위쪽으로 갑자기 올라오는 수가 백이 예상하기 힘든 급소가 되겠습니다. 네, 이곳을 두었을 때 백이 잡으러 오면 끊어서 이렇게 되면 절묘하게 빅 모양처럼 되어 있어 가지고 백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네, 백이 꼼짝없이 뒤에서부터 두어야 되지만 모두 잡히는 돌이 되겠습니다. 네, 백도 이렇게 입구자를 바로 가지 않고 침착하게 이곳을 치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 치받는 수가 좋은 이유는 흑 입장에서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이때 잡는 게 아니고 또 이렇게 침착하게 늘어갑니다. 이 석점을 잡힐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살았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정답이 보이시죠? 네, 조금 전에 백을 잡을 수 있던 형태를 순서를 조금만 바꾸면 여길 먼저 붙이고 젖힐 때 아래쪽으로 쏙 빠지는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길 빠지는 순간 백에게 선택권이 없어서 꼼짝없이 잡히는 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는 것도 이제 끊는 것이 선수가 되기 때문에 백이 성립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어, 백돌 일곱 점이 쭉 늘어져 있는 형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이제 치중이 하나 들어가 있긴 한데 백이 워낙 길게 늘어서져 있기 때문에 쉽지 않아 보입니다.
바깥쪽에서부터 침착하게 이제 조여 들어가는 수, 공도가 넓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네, 젖혀서 백이 막는 것은 끊겨서 안 되기 때문에 이을 거고, 네, 평범하게 밀고 들어가면 여길 잡아서 실패해요. 붙여서 들어가는 수법도 이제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이 수는 이제 패를 유도하는 수법인데, 백이 패도 나지 않고 살아버리는 침착한 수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젖히는 수는 실패. 백이 끊었던, 이었던 곳을 먼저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먼저 끊어서 이을 때, 아니, 끊어놓고 보니까 흑은 한 수, 두 수죠. 그리고 백은 이곳에 세 수, 오른쪽도 세 수. 수상전에서는 흑이 되지 않기 때문에 살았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첫 번째 수는 이곳을 끊어야 됩니다. 이었을 때, 끊고 이었을 때 여기서 실수하기 쉬운 것이 이렇게 패를 하는 정도로 만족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는 패가 나지 않고 잡아낼 수 있는 묘수가 있습니다. 여길 있습니다. 뭔가 착각한 게 아닐까요, 흑이? 오른쪽을 치지 않고 왼쪽을 치면 어떻게 둘까요? 자, 이때는 이 잡혀있던 석점을 더 키웁니다. 더 키워서 백한테 잡게 만들고 그 다음에 치중을 들어가서 이곳에 끊어지는 단점을 지킬 수밖에 없는데 젖혀서 모두 잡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문제의 정답은 끊고 이어서 나가고 치중 가는 수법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앞서 풀었던 문제들을 조금씩 응용해서 백도를 잡아낼 수 있는 문제입니다. 평범하게 두면 어떻게 흑이 안 되는지 먼저 보고 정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이 이쪽을 이제 붙였을 때 막으면 있는 것이 아니고 아래쪽을 빠지는 수가 좋죠. 언제나 이렇게 붙인 다음에는 아래쪽을 빠지는 것이 쌍방간의 급소가 됩니다. 여기를 끊어서 조여 붙이면 살아있는 모습이고요. 중간에 이제 변화수가 없습니다. 이 장면에서 흑이 선택할 수 있는 수법은 아래쪽으로 빠지는 겁니다. 빠지는 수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빠졌을 때 잡겠고, 지금은 막는 교환이 없기 때문에 이런 형태에서 급소가 이렇게 일선을 붙이는 겁니다.
자, 붙이는 수가 좋은 이유는 단수 쳐서 잡으면 이곳에 집을 없앨 수 있고, 자, 붙였을 때 바깥쪽으로 나오면 침착하게 젖혀서요. 한 점을 백이 잡을 수는 있지만 가짜집이 되기 때문에 곤란한 모습이에요. 네, 백의 최강의 버팀은 이곳을 단수 치는 겁니다. 여기를 단수 쳐서 흑이 잡으러 올 때 여기다가 집을 만든 것이죠. 하지만 흑도 먼저 이곳으로 집을 없애두고 한 점을 다시 나가서 잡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백에게 다른 버팀이 없을까요? 이렇게 먼저 밀어서 여길 밀었을 때 젖히면 이쪽을 단수 치는 수는 이제 붙여서 안 되지만 이런 곳에 찝어가지고 끊는 수법을 노릴 수도 있어요. 이때는 나갔을 때 바로 한 점을 잡아버리면 됩니다. 바로 한 점을 잡고 단수 치고 때려내서 당장 끼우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백이 손을 돌릴 수가 없고, 이곳에서 여길 찝더라도 지금은 단수 치고 젖혀서 백이 끊어갈 시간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아래를 빠지고 잡을 때 여기를 붙여서요. 나가면 젖히고 잡으면 이렇게 둬서 옥집을 만들고 오른쪽으로 단수를 치면 위를 먼저 두고 나가서 때려내는 수가 정확한 수순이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는 사활 문제 세 개 풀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사활바둑의 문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